보일러 설치 전 영상입니다. 기존 보일러도 대성이며 저희가 교체할 보일러도 대성 만 오천 칼로리 모델입니다. 저희가 설치할 대성 만 오천 칼로리 모델입니다. 조절기 교체 전 모습입니다. 설치 다 된 모습입니다.
확인하시면 돼요.
연통 교체 후 내열 실리콘 처리를 마감하였고 경보기를 설치하였습니다. 보일러는 정상 가동 중이며 안전하게 설치 완료된 모습입니다. 조절기 교체된 모습입니다.